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0월 31일 화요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 올려드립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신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하나님의 성도들, 신자들은 하나님의 군사다. 또 하나님의 영적 전투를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6가지를 이야기를 했지요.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발. 이것은 이제 군사의 기본적인 복장이라면, 그 다음에 무기로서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보호하고 막으면서, 공격 무기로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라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옷을 갖춰 입고 이제 방어 무기와 공격 무기를 갖춘 데다가 그 6가지인데, 사실은 이 영적인 전투를 하나님의 싸움을 감당할 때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영적인 사기입니다. 용기. 내가 하나님의 전투를 임할 때에 내가 기도하는 분위기 가운데 있어야 된다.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의 전투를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다 라고 할 때에 이 영적인 싸움도 우리의 싸움이 아닌 하나님의 싸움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것이기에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기도해야 할 것이다. 오늘 18절 말씀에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싸움을 감당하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고 이 영적인 싸움을 담대히 그리고 확신 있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지요. 공격무기가 말씀의 검이었다면 또 다른 이 파운데이션, 기초를 다지고 분위기를 있게 하는 우리의 사기, 군사로서의 용기, 이것을 확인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다. 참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영적인 전투는 또 우리 혼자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 성도들, 신자들이 함께 감당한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우리가 성도들에게, 다른 신자들에게, 교회 지체들에게 나는 이런 영적 전투 가운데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용기를 잃지 않고 지혜롭게 믿음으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로 후원해 주십시오 라고 중보 기도를 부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자세로 영적인 전투를 우리가 감당할 때만 모든 기도와 간구를 성령 안에서 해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체들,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는 좋은 습관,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담대한 이 영적인 전투에 임한 사기와 그 용기를 가지고 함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즉 말하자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이야기도 하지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나 혼자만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합되어서 형제 자매가 합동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우리 각자에게 임한 영적인 전투를 함께 감당하는 것이다. 기도로 후원하고 또 우리가 영적인 전투를 감당하는데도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왜? 예수님이 핏값으로 사신 그 몸된 교회 지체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나를 위해서도 기도해 달라고 중보 기도를 요청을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 로마의 감옥에 비록 가택연금이 되어 있는 가운데 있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중보 기도를 부탁을 합니다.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로마에 갇혀 있지만 내게 말씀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달라고 말합니다. 그렇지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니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또 심신도 육신도 불편해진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지혜를 더하여 달라고 복음의 비밀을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도 담대하게. 로마의 감옥에 갇힌 죄수의 신분이지만은 사실은 감옥에 갇힌 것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은 내가 그리스도께 매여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 매여 있기에 내가 나를 매고 있는 쇠사슬 이런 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쇠사슬에 묶여있는 자신을 볼 때마다 더 확신 있게 담대해질 수 있었던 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매여져 있다. 나는 복음에 붙잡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마음이 낙심되고 가라앉지 않도록 나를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을 한 것입니다. 오늘 담대하게 한다라는 이 단어가 19절에도 나오고 20절에도 나와요. 오늘 이것을 보면은요, 위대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반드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중보 기도를 요청하지 않습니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또한 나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또 특별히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중보 기도를 부탁하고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내가 중보 기도해 주어야 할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 교회의 지체들 가운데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바울 사도처럼 선교지에서 거기에 갇히고 매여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복음의 증거자, 선교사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이 상황을 에베소 교회에 알립니다. 무엇을 숨기고 감추기보다 지금 내가 이 로마에서 갇혀 있으면서 무엇을 하는지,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것을 두기고를 통해서 알리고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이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섬겼던 목사이기도 하죠. 또 지금은 선교지에 감옥에 갇혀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이것을 성도들이, 다른 지체들이, 교회들이 알게 되었을 때에 그들이 우리가 정말 신뢰하고 우리가 정말 따르는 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의기소침하고 실망할 수 있잖아요. 바울은 그것을 미리 알고 성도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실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히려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혀서도 사슬에 매여 있어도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땅히 당연히 해야 될 나의 사역이고 성도들의 사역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참으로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감옥에 쇠사슬에 묶여 있어도 주의 사랑에 예수께 묶여 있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도 죽어도 주의 것이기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당하고 그 일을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삶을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의 편지를 전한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이 두기고는 3차 전도여행 때 바울의 사역팀의 동역자가 된 사람인데, 오늘 두기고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하고 신실한 일꾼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함께 이 하나님의 싸움, 영적인 전투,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감당하면서 자기의 동역자 두기고를 보내어서 소식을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 더 믿음의 용기, 담대함과 사기를 또 함께 충만하기를 원했고, 그 다음에 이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로 소망을 품게 하기 위함이었죠. 사실 이 바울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이에요. 자기 몸을 잘 간수하고 건사하는 것에도 신경이 많이 쓰였을 텐데, 바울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기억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고 함께 영적인 전투와 싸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일을 감당하자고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 두기고를 그들에게 보냈어요. 이 두기고는 참 귀한 사람, 바울의 동역자이기도 했지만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사랑을 받는 자였다. 예수 안에서 정말 진실되고 믿음의 선 사람이다라고 하는데, 바울은요, 두기고는 바울과 그 동역자의 사정을 진실대로, 진실되게 있는 그대로 전하면서 교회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복음 확장을 위해서 사용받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살아갈 때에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주는 일에 진실되게 그리고 사랑 안에서 감당하는 두기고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지고 사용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마지막으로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이 있기를 바란다. 그렇죠? 하늘 하나님의 주시는 평화, 예수님을 통해서 얻는 평안, 성령의 위로하심과 능력으로 함께하심을 통해서 얻는 담대한 평안, 이것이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한다.
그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확신하고 또 거기에 사랑이 항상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축복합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자유로운 몸 가운데 있는 그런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을 축복하면서 그들에게 임한 영적인 전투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감당하고 기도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24절 말씀에 보니까 한 단어가 유심히 보이는데 변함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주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의 충만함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것이 변함없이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되고 꾸준히 믿음으로 감당하고 주의 사랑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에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저희들을 오늘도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런 싸움을 감당할 때에 교회와 성도들에게 함께 중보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겸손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나 혼자 감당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들과 함께 감당하오니 교회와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갇혀있고 핍박을 받는 가운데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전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수고와 기도의 열심이 뜨겁게 저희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두기고처럼 하나님 앞에 맡겨준 사명을 사랑과 진실됨으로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으로 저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로 온 교회와 성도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